안녕하세요. 오늘 뜻깊은 날 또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잠깐 마스크를 벗고 하겠습니다. 강동성서침례교회 창립 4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PPT를 좀 띄워주십시오. 네. 1977년 강동교회가 암사동에서 시작을 하고 78년 성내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고 한 학생이 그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고 79년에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79년 봄 우리 몽촌 토성의 그 소풍 간 사진입니다. 예. 하나 넘겨주십시오. 안 넘어가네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보면 또 어린이 때부터 내가 거룩한 성경 기록들을 알았나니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이르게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소년은 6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중학교 1학년 때 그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네. 우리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요즘 참 교회가 어린아이들이 오는 곳이 쉽지 않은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자녀들도 많이 낳지 않고 하다 보니까 또 그 자녀들을 또 성공시키겠다고 학원에 보내고 하다 보니까 교회보다는 세상의 어떤 기관에 맡겨서 교육을 위탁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몽골의 아이들도 오늘 그 주님의 교회에 오길 원하는데 저희들이 그 아이들을 찾고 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예, 우리가 꿈꾸는 게르도서관입니다. 뒤에 보시면 몽골의 그 울란바토르 외곽의 모습이고 저곳에 게르 도서관을 세워서 몽골의 아이들을 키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게르 도서관, 우리는 여기서 교회를 꿈꿉니다. 작은 도서관이 아니라 그 게르 도서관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교회, 그리스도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그 교회를 우리가 꿈꾸고 있습니다. 네. 이 게르 도서관을 위해서 우리는 2018년부터 2019년 또 2022년 코로나를 넘어서 몽골 사람들 또 선교사님들을 대상으로 독서라든가 또 자기 경영에서 관한 교육들을 시키고 있고 또 이것을 통해서 금년도에는 몽골인 사서와 또 몽골인 사역자들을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제일 먼저 변화된 것은 몽골에 있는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바뀌고 또 현지인들을 바꾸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 있었는데요. 2018년 7월부터 시작해서 그 선교사님들의 독서 모임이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우리 뒤에 우리 정홍재 선교사님 오셨는데 그 한인 선교사님들이 나비 모임을 만들어서 같이 그 독서 모임을 지금도 해오고 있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뿐만 아니라 매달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서 모임을 통해서 사서들을 훈련하고 있는데 전도 폭발, 또 사영리 또는 글 없는 책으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훈련과 기타 책을 읽는 법, 다양한 어떤 교사들이 사서들이 필요한 것들을 저희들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넘겨주시고요. 예. 그리고 새로운 도서관들을 세우는 일을 저희들이 후원을 하고 있는데 2011년 코로나 19년이죠. 2021년입니다. 예, 표시가 잘못되었는데 2021년 코로나 기간에도 새로운 도서관들을 세우는데 저희들이 협력해서 또 지원하고 그런 사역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예, 이것도 잘못된 21년에 한길교회 도서관이 12월 달에 다시 문을 열었고 또 2022년 울타리 공사와 주차장 공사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새롭게 변신하고 있고요. 또 이곳은 텔레비전에서 와서 취재도 하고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넘겨주시고요. 예, 디모데전서 2장 4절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 기억나시죠? 예, 제가 6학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 교회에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제가 걸치고 있습니다. 이 교회에 소속이 되었고 옮기질 못하고 있고 제가 몽골에 가서도 계속 본교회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울란바토르 대학교에서도 섬기고 있는데 현재 29년 가까이 그 대학을 섬기고 있습니다. 잘하는 건 없지만 한 곳에서 꾸준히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그런 일들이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한 소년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서 몽골 땅에 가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몽골 땅에도 이런 어린아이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또 새롭게 될 그런 일들을 꿈꾸게 됩니다. 감사합니다.